<laughs> 이거 뭐야? Poisonous potato. 야, 이번에 독감자야? 아니, world를 만들었어? biome을 만든 것 같은데?
인스타 게시물 보니까 얘네 갑자기 독감자 숭배하는데 키키키키키키키으.
<laughs> 그래요? 왜 갑자기 독감자를? 상자 같은 게 있어. 이거 뭐야? <laughs> 시작부터 감자랑 독이 있는 감자랑, 어? 이상한 거 있어. Poisonous potato plant래. 심었다 심었다. 뭐야? 영어로 뭐라 하는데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야, 얼굴에 뭐 썼다. 야, 이거 업데이트 해줘. 여기 이미지 띄우고 글씨 띄우는 거 업데이트 해줘. 야, 이거 좋다. 여기 뭐 아이템 하나 이미지 띄우고 글씨 띄우기. 마인크래프트 village를 찾으라는 건 알겠어. 아, locate structure. 야, village potato라는 게 있네. 뭔가 수상한 게 있는데요. 굉장히 수상해. 어? 근처에서 찾을 수 없다는디? 뭔가 다른 세상을 가야 되나 본데. 즉시 게임 모드. 아, 이 뭐야 이거. 여기 카테고리 이상한 거 하나 생겼어. 와! <laughs> 일단 아무 마을을 한번 찾아봐. 자, 마을을 찾아왔어요. 메시지 뜨네. 아, 여기 뭔가 있네. 오, 감자를 두니까 뭔가 생겼어. 이게 포탈이라고? 아, 이거 자체가 포탈이었구나. 맞았어. 아, <laughs> 맞다 맞다. 감자 세상이야. 야, 이 녀석들아, 이 정성으로 정식 업데이트를 이렇게 좀 해봐. 이 정성으로 만우절이나 이런 거 하지 말고. 아, 여기 오래 있으면은 나 배탈 날 것 같은데. 아, 여기 블럭 자체가 지금 요 초록색 블럭 굉장히 난 마음에 들거든요. 독 creeper! 너는 무슨 느낌으로 터지니? 그냥 creeper네. 독감자 좀비. <laughs> 뭔 소리야 이거. 독감자 거미. 오.
솔직히 매년 만우절 핑계로 신기능 간보는 것 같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사람들 반응이 좋은데 싶으면은 추가하는 거야? 저번 만우절에 그 크게 늘렸다 줄였다 이런 것들 다 추가됐긴 했었는데, 아니 근데 또 몬스터로 변신하기 이런 것도 추가가 안 되긴 했었어. 이게 뭐야? 포테이토 열매야? 결국엔 감자잖아. 열매라고 말하긴 했는데 감자잖아. 아, 깻머로 좀 돌아다녀 보자. 오우, 와우. 오, 뭐야? 진짜 무슨 모드를 만들어놨네. 어우, 이쁜데 뭐지? 야, 짱 이쁜데? 뭐야? 와, 이쁘다.
아, 만우절 때 하지 말라고! 아니, 만우절 때 하지 말라고! 야! 독극물이야! 헐! 퍼니까 그냥 물 되네. 아, biome에 따라서. 아, 이 biome에 있는 물은 이렇게 변하나 보네. 독극물.
방장 혹시 인벤창에서 Racing Potato 찾아서 우클릭해 보시겠습니까?
이거야, 이거? 이걸로 우클릭? 아니! <laughs> 아, 이거 테라리아잖아, 이거. 어? 이거 테라리아 맞지, 이거? 와, 야, 이걸로 벌써 여러분 이거 맵 만들고 싶지 않아, 이걸로? 야, 산나비! 산나비 각이네! <laughs> 이 고대잔에 뭐야? 6개씩 박혀있는데? 와, 고대잔에 뭐야, 이거? 이거는 만우절이다. <laughs> 오, 그냥 건날개네요, 이거는. 이거랑 사슬팔 같이 써보자고. 와! 와! <laughs> 기믹이야, 기믹! 마소! 마소 뭐하냐고! 너희들 이렇게 만우절 때 이렇게 내놓고 21에 별 볼일 없으면 욕먹는 거야. 만우절 때 다 할 수 있는 거 보여줘놓고. 와. 아, 근데 아마 봐도 고대잔에는 만우절이긴 해요. <laughs> 이건 너무 만우절이고, 만약에 정식으로 나온다면 이렇게 나오진 않겠지. 아니, 뭔 biome, 아니 월드를 하나 생성해놨잖아. 무슨 포테이토 버드. 아, 이거 데미지 입나요? 아, 데미지 입네요. 점적석 포테이토 버전. 잘 만드는데? 감자 무기 같은 거 있나? 아, 잠깐만, 뭐야 이거. 감자 몹한테는 10의 추가 피해가 들어간대. 감자칼, 감자칼.
무료 보스가 나왔다는 사실 아십니까?
보스를 구현해놨다고? 야, 매번 이런 테마에다가 그렇게 보스 하나씩 내놓으면은 사람들 그냥 좋아 죽어. 야, 요게 감자 눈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난파선이다. 이건 그냥 난파선이겠지? 땅에 묻힌 보물지도? 뭐 있긴 하네요, 보물이. 보물 한번 찾아가 볼까? 아, 이거는 그냥 보물이네. 난파선 보물지도가 맞네 그냥. 그 와중에 다이아몬드 한 개. 이게 감자의 심장이 아니라고? <laughs> 뭘 말한 거죠? 잠깐만, 근데 여기 사막인 느낌이죠. 감자 사막, 감자 desert 느낌인데 이게 선인장이냐? 아니, 월드 이뻐.
어? 뭐야? Mega Spood Potato Lord of the Fried Region. 여기다, 여기다, 여기 있네. 아, 여기에 있어요? 아, 슬라임이네. <laughs> 진짜 못생겼다. 어, 화났다, 화났다. 와, 엄청 세구나. 무적이다, 무적. 아니, 이런 패턴을 구현해놨단 말이야? 가디언이야. <laughs> 감자 가디언이야. 야, 때리니까 시듬이라는 디버프를 얻는다. 와, 장난 아니네. 야, 여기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와야 되겠는데?
심지어 slab guardian이라서 자기들끼리 탑 쌓기도 한대.
아, 그래? 대박이네. 와, 오, 연출 뭐야, 와. 아니, 감자에 왜 이렇게 진심이지, 얘네들? 탑 쌓았다고? 어디, 어디, 어디? 탑 어디 쌓았어? <laughs> 아, 진짜로 탑 쌓았네. 아, 귀엽다, 얘네들. 야, 근데 위협적인 거 아니야? 사실 몹 4마리가 뭉쳐서 오는 거잖아. 다 ghast라고? 겁나 어렵잖아, 이거. ghast를 몇 마리를 소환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다 잡아야 무적이 풀리는 거잖아. 어디 갔어요, 얘? 어? 뭐야, 어디 갔어? 아, 이거야? 아, 코딱지만 해졌네. 와, 엘더 가디언인 거야, 이거? 아니, 진짜 엘더 가디언인 거야, 이거? 으아! <laughs> 아니, 말이 되냐고! 자이언트를 소환하잖아. AI가 있는 자이언트라고? 와, 도대체 뭘 시키는 거야, 이게. 와, 장난 아니네. 예예예예예예예예. 어! 아! 잡았다! 아, 그냥 포탈이 소환되는 거구나, 이렇게. 아, 오, 이런 느낌이구만. <laughs> 무한 포탈인 거야? 무한 포탈? 아, 그러네. 무한 포탈이네. 아니, 잠깐만. 얘 지금 여기 나오고 있는 거 감자잖아. 파티클 나오고 있는 거 지금 감자잖아. 독감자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아니, 이거 왜 만우절 때 이러냐고. 우와, 잠깐만, 뭐야 이거? Buff? Debuff? Sticky? 끈적끈적해? 야, 나 점프가 이상해. 점프 이상해. 나 점프 왜 이래 이거? 야, 벽에 붙어 다니는데 이거? 아니, 이거를 <laughs> 만우절 때 하냐고. 왜 벽에 붙어 다니는 거 뭐야 이거? 플루테이트 한번 써달라고? 아, 이거 사용할 수 있는 거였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요? 아, redstone. 진짜 21대 봐!
어? 뭐야, 밑에 뭐가 생겼네? 뭐 어디다 쓰는 건지도 모르겠다. 블럭 무시하고 뿌리가 자란다고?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나 보네. 이거는 그러면요? 터렛이라고? 오, 뭐야 이거. 아, 뭔가 쏜다, 쏜다 뭔가. 야, 나도 나를 죽이면 어떡해. 아, 나 죽었어. 아, 나를 죽였는데? <laughs> 자, 이거 크리에이티브 모드 왜 이래 이거. <laughs> 지금 봤네 이거. 아. 아니 이거 뭔데 이거. 얼굴 감자 하로도 조금 다르다고? 아, 뭐야 이거. <laughs> 진짜 그래, 진짜 1.21대 보자. 어? 아, 됐네 됐네. 요거를 요렇게 구워내면은, 아, 오일을 뽑아내는 용도구나. 아, 머리는 쓸 수 있다고? 아, 그러네, 쓸 수 있네. <laughs> 아, 귀엽네. 새로 추가된 그림도 하나 있다고요? 그림이 8 곱하기 4야? <gasps> 오호, this is not a potato. 와, 야, 감자 숭배다 진짜. 감자 숭배. 여기까지 봅시다. 아, 이번 만우절 또 참 희한하게 만들었네요. 재밌었습니다.